이게 기원전에 만들어졌다고? 천구백일 년 그리스 안티키테라 섬 앞바다에서 한 난파선이 발견됐어. 고대 유물이 가득했지만 그중에서도 청동 조각 하나가 유독 눈에 띄었지. 겉보기엔 그냥 녹슨 덩어리였는데 안에는 정교한 톱니바퀴가 수십 개나 들어있었어. 과학자들이 분석을 거듭한 끝에 천체의 움직임을 계산하는 정밀 기계였다는 사실이 밝혀졌어. 태양과 달, 행성의 위치를 예측하고 일식이 일어나는 날짜까지 계산할 수 있었지. 이 기계는 지금 안티키테라 메커니즘이라고 불리고 있어. 기원전 백 년 벌써 이런 기계식 컴퓨터가 존재했다는 거야.
아니 근데 기원전에 기어를 써서 천체 계산을 했다고.
이게 바로 충격 포인트야. 이 장치는 서른 개 이상의 정밀 기어가 맞물려서 작동하고 그 안에는 차등 기어라고 불리는 복잡한 구조도 들어있어. 이 기술은 무려 천년 후 유럽 르네상스 시대에나 등장한 거거든.
그럼 누가 만든 거야?
아르키메데스가 만든 걸 계승한 학자일 거라는 추측만 있어. 근데 확실한 건 지금 기준으로 봐도 너무 정교하고 너무 앞서 있었단 거지.
정확성은 어떤데?
놀라울 정도로 높았어. 최근에는 씨티스캔을 통해 내부 기어비까지 분석됐는데 당시에 천문학 계산 오차가 하루 기준 한 시간 이내였다고 해.
근데 왜 이후에는 이런 게 없었어?
이게 제일 신기한 부분이야. 이 기술이 전혀 전수되지 않았고 이후 역사에서는 완전히 사라졌어. 잃어버린 고대 기술라 불리우는 아날로그 컴퓨터의 원조. 그 이름 안티키테라 메커니즘.
안티키테라 메커니즘이 대단하다고 생각되면 구독과 따봉 버튼 한 번만 눌러줘.